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우디네세 대 칼리아리 칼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우디네세는 지난 경기에서 밀란에 패했다. 우승을 노리는 강팀 상대로 나선 원정 경기에서 주도권을 내주지 않으며 경기를 운영했지만 골이 터지지 않았다. 그래도 시즌 전 중위권 이하로 평가된 것을 감안할 때 출발은 나쁘지 않다. 사라가와 로브리치 등 공수 밸런스가 좋은 중앙 미드필더들이 팀의 중심을 잡아주고 있고 투레와 카바셀레가 버티는 수비도 안정감이 있다. 칼리아리는 최근 페이스가 좋다. 파르마 상대로 시즌 첫 승을 따냈고 유벤투스 상대로 패하지 않으며 휴식기에 들어갔는데 첫 경기부터 토리노에 승리했다. 상위권에 위치한 팀을 상대로 3골을 몰아친 골 결정력이 인상적이었다. 그리고 이번 우디네세 원정을 통해 분위기를 이어가려 할 것이다. 접전 경기다. 홈의 이점을 살릴 우디네세가 경기의 주도권을 쥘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우디네세는 안정적인 중원의 공세와 달리 최전방에서 해결할 선수가 부족하다. 로렌조 루카가 공격 전면에 나서겠지만 예리미나와 자파 등이 경기 내내 상대 공격수를 집요하게 마킹할 것이고 마쿤부의 수비 지원이 있을 칼리아리가 승점 1점을 챙길 수 있을 것이다. 금일 두 번째 경기 알메러시티 대 네이메헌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알메러시티는 이번 시즌 가장 유력한 강등 후보다. 더 부진한 발베이크가 있기에 최하위는 아니지만 리그 개막 이후 9경기에서 승리가 없다. 휴식기 이후 첫 경기에서는 스파르타 로테르담 상대로 원정에서 로비네의 골이 터지는 등 앞서갔지만 동점을 허용하기도 했다. 앞서 나간 이후 너무 빠르게 수비적으로 전환한 것이 아쉬운 결과로 이어졌다. 네이메헌은 휴식기 이후 펼쳐진 첫 일정에서 헤렌벤을 완파했다. 이선에서 팀의 공격 상황을 이끌며 두 골을 터트린 비토의 존재감이 대단했고 오가와가 최전방에서 확실하게 미끼 역할을 했다. 휴식기에 들어가기 전 4경기에서 승점 1점에 그치며 하위권으로 추락했었는데 반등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다. 누이딩크와 마르케스 등 수비의 안정감도 있었기에 이제 중위권 진입을 노린다. 네이메헌의 승리를 본다. 무승에 그치고 있는 홈팀이기에 수비를 도외시하고 홈에서 공격의 기여를 올릴 것이다. 그 점에서 헤데메이커스와 사노가 상대의 공세를 끊어내며 역습으로 전환할 수 있고 비토와 오가와가 기회를 노릴 네이메헌이 경기의 리드를 잡을 것이다. 금일 세 번째 경기 마인츠 대 묀헨글라트바흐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마인츠는 휴식기 이후 첫 경기에서 라이프치히에 패했다.
이재성과 버크하트 등이 경기 내내 공격적인 운영으로 승리를 노렸는데 초반 선제골을 내준 것이 아쉬웠다. 그래도 후반에는 상대를 압도하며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줬다. 현재 홈 연패가 길어지는 상황으로 이번 경기 연패 탈출이 시급한데 할만한 팀 상대로는 더 공격적으로 나서며 골을 노릴 것이다. 글라드바흐는 지난 라운드 홈 경기에서 모처럼 특유의 화력을 보여주며 역전승했다. 독일 대표팀의 승선에 퓔크루그의 공백을 메웠던 클레인디엔스트가 멀티골을 터뜨렸고 일본인 수비수 이타쿠라의 골도 나왔다. 3골을 떠나 경기 내내 상대 수비를 몰아친 것이 인상적이었는데 레이츠와 바이글 등이 중원에서 공격 전개를 잘했다. 접전을 본다. 홈 연패를 끊어내기 위해 마인츠는 아미리와 사노 등이 경기 내내 공격적인 중원 공세로 상대 수비를 공략하려 할 것이다. 그러나 레이츠가 수비적으로 라인을 내려 홈팀의 침투를 저지할 글라드바흐가 쉽게 기회를 주지 않을 것이다. 마인츠도 클레인디엔스트와 플레를 앞세워 역습을 노릴 원정팀에 대비한 수비가 필요하고 두 팀이 승점을 나눠 가질 것이다. 금일 네 번째 경기 토리노 대 코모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토리노는 개막 이후 무패를 달리며 리그 선두 경쟁을 했었다. 그러나 라치오전 이후 3연패를 당하며 중위권으로 추락했다. 패한 경기에서도 꾸준하게 골이 나오며 득점력을 자랑하고 있지만 최근 수비가 다소 불안했다. 그래도 이번 시즌 홈에서는 라치오전을 제외하면 무패를 달릴 정도로 경기력이 안정적이다. 파라과이 대표팀 스트라이커인 사나브리아와 스코틀랜드 주전 공격수인 채 아담스 투톱을 앞세워 이 경기에서 연패 탈출을 노린다. 코모는 휴식기 이후 첫 경기에서 파르마와 비겼다. 승격 동기팀을 만나 홈에서 경기를 지배하며 승점 3점을 노렸는데 결승골이 터지지 않았다. 그래도 바르샤에서 좋은 활약을 하고 이적한 세르지 로베르토를 비롯해 페로네와 파스 등이 중원에서 경기 운영을 잘했다. 쿠르토네를 지원할 확실한 이선 공격수만 있다면 승격 시즌 잔류를 노릴 수 있다. 토리노의 승리를 본다. 코모는 로베르토가 중원에서 라인을 내리며 수비적으로 실점하지 않으려 할 것이다. 그러나 라자로가 경기 내내 상대 측면을 돌파로 이겨내며 아담스와 사나브리아에게 기회를 제공할 것이고 리네티가 특유의 중거리 시도로 상대 수비를 끌어낼 토리노 상대로 승점 추가에 실패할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